조용히 어디 끌고 와가지고 뺨도 때리고 진짜 죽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테이크 둘, 액션. 이후에 이제 그 팀 스턴건의 김동현 관장님을 만나게 되신 건가요?
그쵸. 관장님을 만나게 됐죠. 그 이후로. 내 종합격투기를 다시 한번 해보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갔었죠.
그러니까 한 달 정도 방학 때 이제 팀 스턴건을 들어가신 거예요?
그쵸.
그냥 선수부가 아니라 그냥 운동하러?
그죠. 운동하러 처음에 선수부를 간다고 말 안 했어요. 왜냐면은 제가 잘하는지 못하는지 모르는데 내가 뭐라고 선수부를 들어간다고 함부로 말씀드려요. 내가 뭐 종합격투기 명함이 있는 것도 아니고 프로 선수도 아닌데. 근데 관장님이 갑자기
그 김동현 조남진 관장님.
조남진 관장님께서 스파링을 한번 해보라고 하시더라고요. 제 귀를 보고 말씀하시던 거예요. 선수부 왔냐고, 선수 하고 싶어서 왔냐 이렇게.
그 귀가 이제 약간 살짝만 보여주시면 이제 그 일명 만두귀라고 하는.
예, 살짝 뭐 이렇게 예쁜 귀는 아닙니다. 사실 이걸 보시고 나서 저는 근데 뭐 알아보실 줄 알고 있었어요. 근데 내가 알아봐라 달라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난 일반부에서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이고 관장님이 한번 물어보시면 그때 선수부로 들어가고 싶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그랬었는데 가자마자 한 5초 만에 그냥 선수부 들어오려고 물어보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일반부 등록하러 갔는데 가자마자 그 귀를 쫙 유심히 보시더니, 아, 너 선수 할래? 이렇게?
선수를 하고 싶어서 왔냐 이렇게.
선수부, 왔냐?
그래서 아, 예, 사실 저는 마음의 준비도 안 돼 있는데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죠.
<laughs>
그러고 나서 <laughs> 일반 관원이 아니라 선수하고 스파링을 했어요. 근데 좀 세게 했거든요. 근데 <laughs> 세게 했는데 다운당하고 지고 이런 내가 못 들어갈 것 같은 거예요. 선수. 완전히 막 지고 이런 모습 보이는 했는데 첫날 와가지고 스파링을 하는데 고막이 터졌어요. <laughs> 빵 맞고. 근데 뭐 때리려 그런 애가 일부러 터트리려고 그런 건 아니고 그러고 나서 합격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들어가서 한 달 동안 운동을 했어요. 친구들이 너무 열심히 하는 거예요. 저를 포함한 선수, 모든 선수들이 프로 선수의 데뷔를 꿈꾸는 게 아니라 아직 데뷔도 못했어요.
네.
데뷔도 못한 선수들이 대부분인데 데뷔를 꿈꾸는 게 아니라 UFC 챔피언을 꿈꾸고 운동하더라고요, 다.
와.
데뷔도 못한 사람들.
그릇 자체가 다르네요. 좀 사람들의 마인드나.
그렇죠. 김동현 관장님, 조한진 관장님도 생각 자체가 UFC 챔피언이 되려면은 이 정도는 이겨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바로 앞에 경기를 준비하시는 게 아니라 먼 미래의 경기를 보고 준비를 하시더라고요. 하는데 여기에 있으면 난 정말 더 그릇이 달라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28이라는 적지 않은 나이, 27이죠.
그러면은 김동현 관장님은 이제 김상욱 선수한테 어떤 조언을 해주셨어요?
스타일을 되게 다양한 방법으로 제시해 주셨어요. 어떤 느낌을 제가 받았나 하면은 김동현 관장님하고 조한진 관장님은 이 딱 이것만 제시하지 않고 이 여러 가지 길을 제시해 주셨어요.
선택지를 주고 그리고 선수가 선택하게끔.
선택지를 여러 개 주셨어요. 그리고 그죠. 이게 맞는 거를 어떤 건지 선수가 선택하게끔. 근데 물론 그 중에서도 관장의 말을 따라야 되는 게 있죠.
예, 예.
근데 제가 느낀 바로는 되게 여러 가지 선택지를 주시면서 많은 게 있는데 네가 좋은 걸 해봐라. 좋은 거 해보고 네가 선택해라. 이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선수가한테 이제 좀 뭔가 강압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선수 스스로 좀 이제 선택해서 체득할 수 있게끔.
할 수 있게끔, 그렇죠. 저는 민첩성하고 순발력이 많이 떨어지는 편이에요. 체력은 좋지만. 예전에는 제가 운동했을 때는 물론 그것도 훈련하면 키울 수 있겠지만 제가 훈련 양이 부족해서 그런지 재능이 부족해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민첩성하고 순발력을 베이스로 한 정도의 타격을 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안 되더라고요. 제가 저보다 타고난 게 민첩성, 순발력이 좋은 사람한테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실력 상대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와서 이렇게 이런저런 운동을 해보고 스파링도 많이 해보고 하다 보니까 저한테 체력을 기반으로 하고 끊임없이 많은 주먹을 내고 체력을 해가지고 찐득찐득하게 달라붙고 grappling을 선호하고 이런 식으로 하라고 조언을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약간 김동현 선수도 약간 그런 스타일.
저 그런 스타일로 관장님께서 이제 하시죠.
네.
근데 그런 스타일로 하시는데 관장님 다 잘하세요. 너무나 다 잘하세요. 너무 다 잘하시는데 그런 스타일 본인이 가장 많으니까 하시는 거겠죠. 저한테 그런 선택지를 제시해주고 제가 그거를 아 이게 맞는 것 같다라고 느껴지고 내가 조금 바뀌려고 해보니까 이게 저한테 맞는 것 같더라고요, 진짜. 그래서
실제로도 이제 프로 시합에서 약간 그런 스타일로 2연승을 하셨잖아요.
그렇죠. 제가 그런 스타일로 또 2연승을 했고 이번에 또 시합에서도 아마 그런 식으로 할 것 같아요. 그건 시합 때 보시면 아시겠죠?
<laughs>
이게 스폰을 받고 이런 게 아니라 관장님께서 사비로 저희한테 막 많이 도움을 주세요.
사비로?
그래서 도움을 많이 주시니까 저희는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운동하죠. 막 먹고 막 뭐 자고 이런 것도 관장님께서 도움을 많이 주세요. 김동현 관장님, 조한진 관장님한테 항상 저 은인이라고 생각하고 감사하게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김동현 선수하고 조남진 관장님한테 영상 편지 한번 보내세요.
그래서
네. 여기 보시면서.
예. 예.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표현을 해야 되는데 제가 좀 표현하는 게 어색하기도 하고 그래서 오히려 좀 몸으로 좀 도와드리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체육관 수업 조금이라도 도와드리려고 하지만은 앞으로 좀 더 표현도 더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표현도 하고 <laughs> 감사하다고 말씀도 드리고, 예, 직접적으로 이렇게 사랑한다고 말씀드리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관장님 항상 감사하고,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직까지는 무명 파이터이지만 언젠간 훗날 UFC 챔피언이 되는 그날까지 열심히 운동하고 계시는 김상욱 선수의 인생 영화는 어떤 게 있으신가요?
저도 영화를 좀 많이 좋아하는데 주먹이 운다라는 영화를 정말 뜻깊게 봤습니다.
류승완 감독의 주먹이 운다.
되게 영화 자체가 이제 싸울 때도 되게 그 리얼리티가 좀 섞이도록 리얼하게 잘 만들었고, 어떤 영화든지 복싱 영화를 보면은 복싱이 좀 이상해요.
리얼하게 잘 만들었다. <laughs> 그래서 근데 다른 복싱 영화들은 배우들의 그런 복싱하는 연기가 좀 어색한데, 근데 이제 김상욱 선수가 봤을 때 주먹이 운다는 리얼리티가 있었다.
그쵸. 그것도 리얼한 유승범하고 최민식하고 정말 복싱 선수같이 좀 표현을 잘 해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짧은 장면이 나오지만은 몸무게 뺄 때 유승범이 몸무게 뺄 때 막 너무 힘들어가지고 물을 막 마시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
물 마시려고. 음, 음,
그런 것도 솔직히 감량의 고통이 격투기 선수들한테 엄청 큰데 그런 것도 일반 사람들은 왜 저걸 저렇게 물이 저렇게 먹고 싶나?
음,
이런 생각이 들 텐데 격투기 선수들 보면 왜 저러는 건지 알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런 근데 이 유승범 감독의 주먹이 운다를 보면서도 저는 되게 디테일함을 많이 느꼈어요.
아, 어,
그 영화상에서 주먹 하나를 이렇게 뻗는데도 아, 왜 이렇게 뻗었지 이런 느낌?
어.
이게 왜 이렇게 뻗었는지 알 것 같고
아, 그게 이제 단순히 어떤 복싱을 넘어서서 그 인물에 다 맞춰서 스타일도 하고 그런 기술 같은 것들도 정말 정교하게 디테일하게 잘 구사가 됐다.
그죠. 그런 느낌이 딱 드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그 연기는 당연히 말할 것도 없고 제가 연기를 말하기에는 뭐 근데 저도 하여간 뭐 정말 제가 보기에는 두 분의 연기가 진짜 가슴을 좀 싱긋 몰렸어요.
음, <laughs> 인물 다 약간 벼랑 끝에 몰린, 네, 링 위에서.
그쵸. 벼랑 끝에 몰린 사람들이 링 위에서 자신의 꿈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음,
물론 그 끝이 목표가 어떤 상태일지는 영화를 보신 분들이 알겠죠.
네.
누가 그 꿈을 이루는지.
음,
한번 내가 이걸 한번 해보겠다고 하는 그 벼랑 끝에 몰린 사람들이 그렇게 행동을 하고 그렇게 꿈을 꾸고 노력을 하는 그 과정에 있어가지고 보면서 좀 눈물이 나더라고요.
음,
사람들이 내가 이런 말을 하면 안 되나? 이건 잘 모르겠는데 UET에서 그랬어요. UET 훈련은 극복해내는 게 아니라 견디는 거라고.
음,
잘하는 사람들도 다 떨어져요. 이걸 극복해내겠다? 팔굽혀펴기 수천 개라는데 어떻게 극복을 해요? 팔 벌려뛰기 수천 개 하고 잠을 일주일 동안 안 자는 거를 극복해낸다? 저는 이거는 극복을 해낸다라고 생각하기 좀 그래요. 누가 자꾸 말하는데 막 누가 옆에서 막 뭐라 그러든지 막 뭐 때리고 막 뭐 하고 막 지옥주를 하고 이러는데 견딘다라는 표현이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견디고 참고 인내한다. 저는 이게 더 맞는 말인 것 같은데 저는 그냥 그 자리가 그 기회가 저한테 올 때까지 견디고 참고 인내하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어,
견디고 참고 인내하는 게. 그 견디고 참고 인내하는 거를 하지 못하는 사람은 포기하는 거죠. 내가 그리고 견디고 참고 인내하고 왔기 때문에 지금 프로 선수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물론 그 상황에서 도와준 사람이 있었겠죠.
네,
그때 배운 걸 토대로 저도 그냥 그 자리가 저 기회가 한 번이라도 올 때까지 견디고 참고 인내하고 해가지고 그 기회가 올 때까지 기다려서 기회를 잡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팀 스턴건 소속의 김상욱 선수, 김동현 관장님의 제자와 함께 인생 영화에 대해서 인터뷰해보는 시간 가졌고요. 끝으로 그 경기가 언제죠?
경기가 8월 17일 날, 예, 8월 17일 날 파주에서, 예, AFC 시합 파주에서 열립니다.
네. 네.
AFC 파주에서 열리는 경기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미래의 챔피언이 되실 거니까 약간 사인 겸 해서 챔피언 주먹을 한번 맞아봐도 될까요?
챔피언 주먹이요?
네, 복부에 한번 챔피언 주먹을 한번 맛봐도 될까요?
풀 파워로요?
<laughs> 네, 그래서 한번 프로 선수의 주먹 맛을 한번 보면서 오늘 영상 끝내려고 하고요.
알겠습니다.
항상 김상욱 선수 많이 사랑해 주시고 영화같네 주재훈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하나, 둘, 셋 때리겠습니다. 하나,
둘, 와!